자, 또 하나 찬스 나왔을 거예요.
조규성 박스 안쪽 들어왔고 오른발 수비 맞고 벗어납니다.
슛! 오! 어, 앞으로 이제 남은 시간 동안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네, 지난해 여덟 골을 기록했던 조규성이 올 시즌 이미 이제 열 골을 채웠고, 자, 이제 기회를 얻은 김천입니다. 올렸습니다. 너 뒤쪽에서 박스 쪽 혼자 상황.
어.
자, 걷어냈습니다.
자, 역습이죠.
자, 조규성 쪽으로 조규성이 오랜만에 볼을 잡았고 반대편 권창훈이 달리고 있습니다.
자, 빠르게 해결해야 됩니다.
조규성, 조규성 직접 들어가면서 슈팅! 자, 못 맞고 굴절됐습니다. 코너킥. 각을 좁혀봤는데 순간적으로 빠른 카운터어택 전환을 시도해봤던 김천 상무였습니다. 자, 여기서 마지막 몸을 날리면서 막아냈고, 네.
어, 수비가 좋았고요. 서울은 공격적으로 올라갈 수 있지만 역습에 대비할 필요. 자, 빠르게 올라가야 되죠.
자, 카운터 어택이 가능할까요? 조규성이 달려오고 있습니다. 조규성 오른쪽으로 원터치 반대편 길게 크로스 도경 박스 쪽 살아있습니다.
자, 올라왔습니다. 어!
자, 다시 쪽 이영재가 돌려줬는데요. 옆그물을 때렸습니다. 이 터치는 옆그물을 때렸습니다.
어, 공격 숫자나 수비 숫자 괜찮았고요.
네.
예, 사이드에서 이제 크로스 올라왔지만 어, 양한빈 선수가 나왔지만 그렇지만 수비.
입니다. 조규성이 달려가 보는데요. 스프린트를 시작했고 조규성 쪽으로 찔러줬습니다.
여기서 가까이.
자, 치열한 어깨 싸움. 이성민이 잘 막아냈습니다. 길게 처리하는 양한빈 골키퍼 김천이고요. 조규성이 앞쪽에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빠른 움직임 찔러줬어요.
자, 자, 나와요.
조규성 쪽 통과가 됐어요. 조규성
컨셉트 샷!
골!
골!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조규성 기어코 일 대일 균형을 맞추는 김천 상무입니다.
와우. 와, 김천의 조규성 선수는 이제 수비수들한테 많은 압박을 받았는데요. 예, 득점함으로써 이제 조규성 선수가 그만큼 자신감이 많이 살아날 것 같습니다.
자, one shot one kill. 조규성에게 드디어 기회가 찾아왔고, 자, 이 보시죠.
어, 패스도 기가 막히게 무너뜨렸고요.
라인을 완벽히 무너뜨리는 침투 패스였습니다.
와우, 이거 골도 연결하기 힘든데 뭐 찍어서. 어,
다시 볼 차단. 조규성 앞쪽 오른쪽으로 찔러줬습니다.
어, 돌렸죠, 돌렸죠. 그래서 자, 어떻게 판단할까요?
김전이 잡아냈습니다. 김지현 한번 잡고 박스 쪽 그러나 아, 황인범 선수의 좋은 수비가 나왔습니다.
김채환! 아, 황인범 선수가 수비가 좋았고요.
네.
조금 많은 김천 입장에서는 공격 이번에 한번 날리는 게 정말 아쉬운 것 같습니다.
자, 이 절호의 역습 찬스 카운터 어택이 시도가 됐어요.
자, 카운터 오케이.
네. 어, 자, 이영재를 선택했고 조규성이 달려갑니다.
다시!
조규성 쪽 침투 패스 박스 쪽 살려냈습니다.
오, 침투 패스 좋아요. 자, 어.
조규성 돌려줬고 그러나 막아냅니다. 중앙의 움직임 고승범은 왼쪽으로 길게. 자, 한 번에 전달이 됐습니다.
자, 또 하나 찬스 나왔을 거예요.
조규성 박스 안쪽 들어왔고 오른발 수비 맞고 벗어납니다.
슛! 오!
코너킥.
아, 득점 위에 조규성 선수의 그 자신감 넘치는 슈팅, 돌파력 정말 보기 좋았고요. 어, 앞으로 이제 남은 시간 동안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네, 지난해 여덟 골을 기록했던 조규성이 올 시즌 이미 이제 열 골을 채웠고 찍어 차줬습니다.
자, 뒷공 갔습니다.
조규성 헤더로 떨궈줬어요.
슛!
슛! 못 맞고 골절됩니다.